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전문 어드바이저 알바트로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최신 드라이버 중에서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골퍼에게 적합한 모델과 그 이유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드라이버를 선택하는 것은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먼저 초급자에게 추천하는 이천이십오 년 최신 드라이버입니다. 초급자에게는 관용성과 안정성이 뛰어난 드라이버가 가장 중요합니다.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삼십오 드라이버는 Infinity Carbon Crown으로 스윙의 안정감을 높이고 Twist Face 기술로 미스샷 시에도 일관된 방향성과 비거리를 제공합니다. 캘러웨이 엘리트 드라이버는 에이아이 십 배 페이스로 sweet spot을 넓혀 초급자도 쉽게 비거리를 낼 수 있으며 질브레이크 Stability Bar이 헤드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전달합니다. 핑 지사사공 맥스 드라이버는 Turbulator 기술로 공기 저항을 줄여 스윙 속도를 쉽게 높일 수 있고 안정적인 샷을 돕는 설계로 초급자에게 적합합니다. 다음은 중급자에게 추천하는 이천이십오 년 최신 드라이버입니다. 중급자는 비거리와 컨트롤을 동시에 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설정 기능이 포함된 드라이버가 이상적입니다. 캘러웨이 엘리트 드라이버는 Tri Material body로 경량화와 안정성을 실현하며 다양한 샤프트 옵션으로 맞춤형 피팅이 가능합니다. 스릭슨 제트엑스아이 드라이버는 dual weight 시스템으로 구질과 비거리를 조정할 수 있고 리바운드 프레임 기술로 비거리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핑 지사사공 맥스 드라이버의 Movable Weight 기술은 드로우, fade, 중립 구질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중급자 골퍼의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상급자에게 추천하는 이천이십오 년 최신 드라이버입니다. 상급자는 정교한 컨트롤과 스핀 조절 기능을 필요로 합니다. 스릭슨 제트엑스아이 드라이버는 micro groove face로 정밀한 스핀 제어가 가능하며 투어 프로 피드백을 반영한 설계로 상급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코브라 디에스 어댑트 드라이버는 HOT face로 페이스 전체에서 일관된 볼 스피드를 제공하며 Adjustable hosel로 세밀한 샷 조정이 가능합니다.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삼십오 드라이버는 SpeedForm Air 기술로 타구감을 극대화하면서도 상급자의 기술을 뒷받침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드라이버를 선택할 때 초급자는 관용성이 우수한 모델, 중급자는 설정 기능이 다양한 모델, 상급자는 정교한 스윙 조정을 지원하는 모델을 추천합니다. 시타를 통해 직접 체험해보는 것을 권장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